안녕하세요, 효튜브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이야기로 영상을 시작하려 해요. 저에게 얼마 전에 핵파일과 함께 한 통의 메일이 왔었어요. 메일 내용으로는 이러이러한 핵을 만든 사람이기도 하고 제가 얼마 전에 올린 핵쟁이가 피드백을 보낸 것 같아요 라는 주인공의 플레이와 비슷한 핵을 오버워치 유저들에게 공유했던 적이 있다고 말씀하시며 메일로 핵파일과 함께 제보를 해주신 분이 계세요. 그런데 저는 이러한 메일은 전혀 관심이 없을 뿐더러 메일과 함께 보내주신 핵파일에 대해서는 이미 블리자드 관계자분에게 메일로 보내드린 상황입니다. 저는 이 핵이라는 프로그램에게 이미 진절머리가 날 정도로 피해를 받고 있으며 또 제가 오버워치를 시작하기도 전에 건즈라는 FPS 게임을 13년 동안 해오면서 이 건즈라는 게임과 이별을 하게 된 이유도 핵이라는 프로그램 때문이었어요. 다 제가 좋아하는 게임은 핵에게 피해를 받으며 하나둘씩 사라지더라고요. 그렇게 현재 오버워치를 하면서 오버워치도 핵으로 인해 피해를 받고 그렇게 상처를 받은 유저들이 하나둘씩 떠나게 되면서 오버워치의 게임 환경을 파괴시키며 지금도 핵을 쓰면서 자기 자신의 이익만을 생각하여 플레이를 하고 있는 유저들이 있다고 생각하니 뒤통수를 후리고 싶네요. 부디 게임 환경을 망치는 핵 프로그램을 쓰면서까지 자기 자신에게 이익이 되는 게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만 쓰고 정정당당하게 손대 손으로 페어플레이를 하는 게 어떤지 묻고 싶네요. 새해에는 부디 오버워치가 클린해지면서 많은 유저분들이 복귀하시고 승승장구하는 오버워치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핵 쓴 사람들은 이거 받으세요. 이상 효튜브였습니다.
구독을 했다. 효튜브 만나 지우지 못할 인연이 됐다. 재밌는 효님 영상 보러 자주 와. 알림과 댓글 좋아요까지.